혼공 훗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영어 전문가 혼공쌤입니다. 저희 이제 저는 이제 아들 둘 키우고 있거든요. 네, 물론 저희 와이프 입장에서 보면 저까지 이제 아들 셋 키우고 있는데요. <laughs> 아, 네. 여튼 이제 저희 아들 이제 사 학년, 이 학년 이렇게 있고요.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어요. 혼공쌤 아들들은 그 게임하는 거, 아, 게임하는 것 때문에 좀 트러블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저희 아이들 게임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저희 첫째하고 둘째 게임 합니다. 예, 게임 합니다. 휴대폰 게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초등학교 삼 학년 될 때 폰 사줬습니다. 폰 사줬고 키즈폰 말고 그냥 일반 폰 사줬고, 대신에 그랬던 이유는 저희 첫째는 뭐든지 부모가 뭔가를 말했을 때 규율, 통제가 좀 잘 되는 편입니다. 아, 잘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첫째한테 좀 유하게 됐긴 했지만 어쨌든 통제가 잘 돼 있고, 둘째가 딱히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뭔가 반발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둘째가 삼 학년 되면 그때 좀 잘해야겠죠. 제가 제가 역할을 좀 잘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튼 그렇게 해서 폰을 갖고 있고, 둘째가 한 번씩 첫째 폰을 만지면서 자꾸 뭔가를 이제 깔려고 하는 그런 조짐이 보이긴 하지만, 어, 제가 어릴 때 게임을 진짜 좋아하고, 어, 인생을 이제 걸 정도로 좋아하고 잘했어요. 오락실에 진짜 막 살았었고, 그때 이제 뭐 이렇게 게임기에서 나오는 그 발음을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예, 저의 예, 언어적 엄마였죠. 엄마표 영어가 <laughs> 어떻게 보면 오락실에서 저는 시작된 것 같아요. round one이 아니라 round one 이런 것들이 참 들으면서 어, R 발음, L 발음 익혔던 <laughs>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사실이에요. 여튼 기억이 나는데, 여튼 게임을 이제 무조건 저는 그래서 제 태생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게임을 이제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주의는 사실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저희 집 애들도 어쨌든 학교에 가서 다른 애들이 이제 폰을 이제 일 학년 때부터 갖고 있는 애들도 있고 게임하는 애들도 있고, 제가 전에 보니까 애들이 귀가하고 저희 집 애들이 놀이터에 앉아서 다른 집 애들이 또 이제 게임하는 걸 또 앉아서 구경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노출된다라는 걸 저는 이제 한 표를 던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다 나쁘다 이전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디 가든 결국은 노출이 되고 게임에 대해서 알게 되고 하고 싶다고 이제 조르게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잘 통제해가지고 최대한 폰 없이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겠죠. 어, 그것도 있겠지만 뭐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음, 그거는 좀 이미 좀 약간 쉽지 않다고 좀 감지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지점에 대해서는 뭐 제가 하는 말이 뭐 법, 룰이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삼 학년 때 이렇게 폰 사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원하는 게 있으면 깔게는 했죠. 근데 참 재밌는 게 둘째가 그렇게 게임을 귀신같이 알아오는 거야. 둘째가. 그래서 첫째는 게임 욕심이 없어요. 둘째가 게임이 어디 있는지 알아가지고 와, 그거를 친구들한테 누구한테 들었다고 해가지고 부모 입장에서 야, 걔 그 친구는 뭔데 게임을 하나 이런 생각도 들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살아가는 인간 군상 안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를 우리가 화내고 아, 어때? 저래서 친구 때문에 물듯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닌 것 같아요. 가정에서 잡아주는 부분이 있으면 저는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게임이 하고 싶어? 그랬더니 둘째가 네! 얼마나 하고 싶어? 이만큼이요. 그럼 게임이 왜 하고 싶어? 재밌으니까요. 그럼 어떤 점이 재밌는 거야? 아빠도 어릴 게임 했는데? 라고 이제 삼파수를 통해서 <laughs> 게임 하브루타? 계속 이렇게 파고드는 거죠. 그래서 둘째가 이러는 거 좋아한다. 뭐 첫째는 또 둘째 하는 거 따라가니까. 둘째가 사실 집에 보면 좀 약간 왕 같아, 왕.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약간 저희 집 오래된, 제가 옛날에 이제 직거래가지고 정말 싸게 샀던 오래된 정말 버벅거리는 패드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간단한 거, 간단한 거 하나 이제 깔아가지고 대신에 그렇게 했죠. 어차피 해소는 해야 되니까 음, 하루에 시간을 제한을 주고 그걸 저랑 와이프랑 이제 합의를 보고 애들이랑 딱 삼자 합의를 보고는 통제를 정확하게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이제 저희 집에 이제 약간 부분적 개방 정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엄마만 혼자, 혼자 그걸 통제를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왜냐하면 엄마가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게임에 대해서 밝지 않으면 그게 애가, 애들이 지금 게임에 관계된 걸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애, 애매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왜 애들이 지금 화가 나 있는지, 게임을 했었어야 되는데 못해서 화가 나 있다, 이런 것들을 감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게임돌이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보고, 아, 얘네들이 지금 게임 하려고 오늘 하루 이제 빌드업을 쌓는구나, 이쁜 척하고 뭐하고 약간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저는 오히려 거꾸로 역이용을 했죠. 그래서 오전에 과제라든지 이런 것도 숙제 공부할 거 하고 편하게 게임할 거 딱 시간 하루에 삼십 분 정해놓고 하자라는 식을 적절히 좀 쓰는 게 어떻냐라고 와이프한테 제안을 했고, 대신에 내가 좀 규율할 때 적극적으로 좀 돕겠다라고 해서 해가지고 하고, 저희 집 일찍 일어나니까 아침에 애들이 그쵸, 숙제를 한 거는 사실 이것도 포함이 돼 있었던 거예요. 게임을 나중에 편하게 당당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도 한몫했던 거예요. 그쵸? 상과 뭐 벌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애들이 신나게, 물론 이제 싫진 않지만 또 신나게 자기 뭐 구몬할 거 하고 아니면 뭐 견과류 할 거 하고 이렇게 하고, 저한테 이제 검사 받으면 전 금방 검사하잖아요. 영어 같은 경우 딱딱딱 하고 나면 이렇게 학교 갔다 와서는 그럼 아빠 저 게임 해도 돼요? 라고 할 때 너무나 당당, 어 그렇지 라고 하고 제가 칼같이 시간을 이제 지키는 거죠. 와이프하고 딱 해가지고 딱 시간 지키고 어, 오케이 해주고, 그러면 이제 시간을 이제 지켜나가는 거죠. 어쨌든 통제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어떤 경우였냐면 예, 특히 이제 둘째 같은 경우는 조금씩 이제 이제 얍삽하게, 얍삽하게 살짝씩 속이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이제 경계가 생기는 거죠. 그거 지점을 저도 이제 몰랐던 경우도 있었거든요. 했는데 패드에다가 게임을 여러 개 이제 깔아 놓는다든지, 이 녀석이 <laughs> 어릴 때 저를 보는 것 같아. 깔아두고 점수도 분명히 이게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올라갈 게 아닌데 점수도 뭐 엄청 올라간다든지. 물론 이제 현금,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현금으로 이제 뭔가 결제는 이제 당연히 못하니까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점수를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보고 첫째도 조금씩 하고, 그리고 첫째가 뭐 하루에 삼십 분 하면 둘째도 삼십 분 하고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숨통을 이제 터놓는 걸 했고요. 어느 날 이제 그런 걸 저한테 이제 너무 속이다가 이제 걸린 적이 있습니다. 예, 걸린 적이 있어요. 제가 정말 드라이하거든요. 어, 이거는 이래서 어겼으니까 게임을 지우겠다. 둘째가 막 어쩔 줄 몰라줘. 아니 아빠 그게 아니라 한번 봐주세요. 해서 음, 아니 아빠가 그만큼 엄마랑 해서 잘 허락을 해줬기 때문에 어겼으니까 이거는 음, 며칠간 이렇게 지우고 정지하도록 할게. 저 칼이거든요. 칼 진짜. 네, 뭐 화내지도 않아요. 이렇게 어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너가 이런 걸 게임을 잘 이렇게 통제하면서 할 수 있도록 키워주는 게 엄마 아빠가 해야 될 역할이야. 너가 반찬도 편식하지 않고 그래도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게 부모님의 역할인 것 같아. 너가 먹고 싶은 것만 계속 먹는다고 하면 너 초콜릿 좋아하면 초콜릿으로만 일 년 먹을 수 있겠어? 그랬더니 아니요. <laughs> 게임도 마찬가지야 라고 이제 설득을 했죠. 설득해가지고 지우고 나니까 애가 이제 금단현상이 오겠죠. 이게 막 <laughs> 호잇 호잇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이렇게 막 <laughs> 해가지고 저한테 막 그러는 거죠. 아빠 B라는 게임 깔아도 돼요? D 깔아도 돼요? 해서 그때 와이프랑 저랑 이제 생각했던 게 제안서를 써보라고 했어요. 제안서. 설명해줬죠. 초등학생 일 학년짜리한테. 이러 이거 이런 거 이러, 이래서 난 이 게임이 하고 싶고 이러이러한 것을 앞으로 지킬 거다라고 엄마 아빠한테 에이포 지에다가 써라. 그래서 첫째는 어차피 게임 없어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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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요. 무던하게. 둘째가 늘 네, 엄청나죠 열망이. 둘째 막 써온 거야. 정말 되지도 않는 딜을 이제 써놓은 거야. 와, 내가 이렇게 하면 밥도 잘 먹겠다 등등. 무슨 그 당연히 잘 먹어야 되는 거지. 그 애초부터 저한테 딜의 어떤 요건이 안 되거든요. 제가 그랬죠. 밥은 너가 밥 차리니? 아니요. 저녁에도 네가 차리니? 아니요. 밥 차릴래? 했더니 아니요, 힘들어요. 그래, 네가 힘든 것을 엄마가 하고 아빠가 이렇게 하는데 너는 그냥 먹으면서 편식만 하는 거잖아. 투정 부리고. 그런 것을 네가 잘 먹는다고 그거를 점수를 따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네가 숙제를 잘하고 뭐 이런 것들 하고 이런 것들 다 같이 이루어지면 모를까. 그래서 저는 딜을 되게 쉽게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기본이라고 막 이렇게 뭐 한참 이래 와 대단하다 하다가도 음 이건 아니야. <laughs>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게 한번 원칙이 흔들리면 힘드니까. 그래서 당연히 있는 거는 편식이라는 건 기본적인 거고 이건 제한에 안 들어간다. 이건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고, 너가 차릴 거 아니면 아니면 너가 차려. 그럼 아빠가 반찬 투정해줄게. <laughs> 했더니 아니요 잘 먹을게요. 그리고는 이제 막 이렇게 했어요. 학교 갈 때 뭐 준비물 미리 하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막 했어요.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어린 나이에 제안하는 거. 제가 이제 제안하는 사람이잖아요. 늘 뭘 하든. 그래서 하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해서 게임을 이제 해줬고, 첫째도 이제 그게 조금 이제 뭐 영향이 있었는지 첫째도 이제 제안서를 이렇게 써가지고 하면 그거 갖고 해가지고 오픈을 시켜주는 거죠. 현재로서는 저희 집 이제 닌텐도 위 진짜 옛날 게임기 있어요. 저가 완전 이렇게 어, 결혼했을 때 초창기 갖고 있던 닌텐도 위 한참 동안 처박아놨다가 뭔지 좀 이번에 털어내고 옛날에 하던 슈퍼마리오 다시 끄집어냈는데 뭐 어쨌든 아직까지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제 하는데 하루에 삼십 분씩 하거든요. 삼십 분씩 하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가족끼리도 같이 이렇게 하고 저도 이제 조금 그래도 좋아하고 잘 하니까 둘째랑 할 때 막 서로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안 하고 막 서로 잡고 던지고 막 이러는 거지. <laughs> 그래서 어, 저희 집 아이가 드러내가지고 시간제로 해서 깔끔하게 같이 합니다. 그리고 끝날 때, 아, 끝날 때 이제 만약 스테이지 중간이면 시간이 다 됐다 하더라도 어, 그 끝까지는 그래도 하자 라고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면 저장하고 끝나고 나면 딱 끝났다 하면 껐어요 이러면 박수 쳐주고 안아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그러니까 저희 집 생각은 어디 가도 할 놈은 한다. <laughs> 혹시 모르죠. 저희 집 애 때문에 다른 집 애가 영향 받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뭐 둘째는 아직 폰이 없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첫째도 뭐 저희 집도 전파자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여튼 뭐 그거는 둘째 치고 중요한 건 집에서는 어쨌든 요 게임에 대해서는 최대한 같이 이렇게 하루에 삼십 분씩 이렇게 풀고 하고, 첫째는 또 저희 둘째가 게임할 때 그거를 자기 폰으로 녹화를 하기도 해요. 자기가 유튜브 방송하듯이 녹화도 하더라고요. 하면서 오케이 너가 중간중간에 해설도 한번 해봐 라고 요렇게 뭐 어쨌든 게임을 어 그걸 해야 이제 뭐 과업을 해야 게임도 할 수 있게끔 과업을 하는데 약간은 동력으로 쓰기도 하고 드러내가지고 가족끼리 이렇게 화합을 다지는 데도 쓰고 그걸 가지고 제안서 쓰게도 하고 어쨌든 맛깔나게 이것저것 뭐 저희 방식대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네이티브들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쨌든 조금씩 이것저것 이제 만져는 보게 될 것이고, 저희 집은 약간 그거를 양지로 끄집어내서 최대한 부모의 관심 속에서 좀 적극적으로 해보자 이런 주의인 것 같고, 유튜브도 원한다면 제가 뭐 좀 찍는 거 좀 도와주고 편집도 좀 이렇게 알려줄 의향은 있어요. 여튼 저희 집 게임 음, 양지로 드러내어 있고요. 항상 제가 잘 이렇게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력을 다 확인하고 있고, 그 근간에는 저도 정말 게임을 좋아했고 임용 전날까지도 저 스타크래프트를 했던 사람으로서 <laughs> 정말 게임을 사랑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을 저는 조금 이해하고 같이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잘 안 이루어졌을 때는 네, 뭐 이렇게 경고도 해야겠죠. 그리고 혼낼 때는 이제 단호하게 혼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에서 집에 어떤 게임, 어떤 철학, 방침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것들은 정말 괜찮은 것 같다 주시면 저도 보고 또 다른 분들도 보고 아, 이런 노하우는 좀 좋겠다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다음번에 또 재밌는 그리고 유익한 소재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훗짜!